난임은 많은 사람들에게 심리적, 신체적 어려움을 안겨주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아이를 갖는 것의 실패를 넘어 개인의 삶과 관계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난임을 경험하는 부부들은 종종 사회적 고립감이나 죄책감을 느끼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큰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난임은 누구의 잘못도 아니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의학적 상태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난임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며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배란장애, 자궁이나 나팔관의 문제, 또는 나이와 관련된 요인들이 난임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정자 생성 문제나 정자 이동 경로의 이상 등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특별한 원인을 찾기 어려운 원인 불명 난임도 상당수를 차지합니다. 이러한 난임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의료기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난임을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난임 치료의 기본이 됩니다. 이와 함께 약물 치료, 수술, 그리고 인공수정이나 체외수정과 같은 보조 생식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치료 과정은 길고 힘들 수 있지만 의료 전문가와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이 과정을 겪으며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난임은 결코 혼자서 감당해야 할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이 힘든 여정을 헤쳐나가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난임을 경험하는 다른 사람들과 정보를 나누고 감정을 공유하는 난임 커뮤니티는 정서적 지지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난임을 인정하고 치료 과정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는 신체적 치료와 함께 정신적 회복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글을 통해 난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확산되고 난임으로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들이 용기를 얻기를 바랍니다.